안녕하세요. 뿌띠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잘 살펴보세요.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말의 품격, 이기주. 이청득심. 삶의 지혜는 종종 듣는 데서 비롯되고 삶의 후회는 대개 말하는 데서 비롯된다. 1. 존중. 잘 말하기 위해선 잘 들어야 한다. 내용을 발췌해서 읽어드릴게요. 천하의 명장 항우가 유방에게 패배한 이유가 뭘까? 혹자들은 인덕이 부족해서라고 입을 모은다. 그럴듯한 분석이다. 오늘날에도 우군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조직과 공동체 생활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한다. 21세기 버전 덕장을 꼽으라면 누가 있을까? 상당수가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을 꼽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오바마가 이민개혁법 통과를 촉구하는 연설을 하던 때였다. 동양인 청년 한 명이 뛰쳐나와 날카로운 구호를 내던졌다. 이민자 추방 중단! 중단! 경호원들은 청년을 끌어내려고 했고 청년은 그 자리를 지키려고 했겠죠. 이때 오바마가 청년을 가리키며 말했다. 괜찮아요. 청년을 여기에 그냥 있게 해줍시다. 나는 저 청년이 자신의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을 존중합니다. 다만 이민정책처럼 복잡한 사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설득과 설명, 그리고 서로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해서는 급할수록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때로는 멀리 돌아가는 길이 바른 길입니다. 당신의 생각이 궁금해요. 얘기하고자 하는 바가 뭔가요? 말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제가 앞에 서서 연설을 하는 상황에 그걸 방해하고 반대하는 그런 목소리를 낸 사람이 있다면 나는 어떻게 행동했을까? 이렇게 관대하게 존중하니 그대로 있게 하자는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상대방의 발언권을 존중하는 이런 태도 너무 멋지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 발췌해서 읽어드릴게요. 밤늦게 버스를 기다리던 중 부녀가 주고받는 대화를 들었다고 합니다. 아이가 아빠에게 물었다. 아빠, 학교에서 배운 단어가 있는데 뜻은 잘 모르겠어요. 존중이 뭐야? 그리고 진심이라는 낱말의 의미가 뭐야? 아빠는 고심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존중은 상대방을 향해 귀를 열어놓는 거야. 그리고 진심은 말이지 핑계를 대지 않는 거란다. 핑계를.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존중이란 상대방을 향해 귀를 열어놓는 것. 진정한 소통의 시작은 경청부터 시작되죠. 이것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내 욕심과 내 욕구, 판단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대방의 의견을, 이야기를 제대로 들을 수가 없어요. 존중은 상대방을 향해 귀를 열어놓는 것. 이 말을 제 가슴속에 깊이 각인해야겠어요. 계속 읽어드릴게요. 옛말에 이청득심이라 했다. 귀를 기울이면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일리가 있다. 독일의 철학자 헤겔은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바깥쪽이 아닌 안쪽에 있다고 말하지 않았던가. 상대가 스스로 손잡이를 돌려 마음의 문을 열고 나올 수 있도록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해야 한다. 그런 뒤에야 마음을 얻는 것도 가능하다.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바깥쪽이 아닌 안쪽에 있다. 이 말이 굉장히 와닿았어요. 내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있는가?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그렇지 않은 시간이 많았거든요. 내 마음의 문은 내가 여는 것인데 내가 열도록 상대가 나를 배려해주면 쉽게 열 수 있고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한다. 이런 말이죠. 여러분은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도록 경청을 잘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계속 읽어드릴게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수많은 문제와 마주하게 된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상대에게 적절한 말과 행동을 건네야 하는데 이때 본질적인 해결책은 다름 아닌 상대방의 말 속에 들어있는 경우가 많다. 대개 어떤 문제와 그에 상응하는 답은 보이지 않는 투명한 끈으로 느슨하게 이어져 있다. 그 끈을 차근차근 더듬고 끌어당김으로써 문제와 정답 사이의 간극을 좁혀나갈 때 나름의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다.
그러므로 잘 말하기 위해서는 우선 잘 들어야만 한다. 상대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의 말할 권리를 존중하고 귀를 기울여야 상대의 마음을 열어젖히는 열쇠를 손에 거머쥘 수 있다. 이는 의사소통 과정뿐만 아니라 인생이라는 광활한 무대에서도 적잖이 도움이 되는 자세이기도 하다. 삶의 지혜는 종종 듣는 데서 비롯되고 삶의 후회는 대개 말하는 데서 비롯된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특히 마지막 문장이 제게 큰 울림을 주네요. 삶의 지혜는 듣는 데서 비롯되고 삶의 후회는 대개 말하는 데서 비롯된다. 학부모 모임에 나갔다가 후회하면서 이불킥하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말을 잘못하면 후회가 커지죠. 그럼 오늘 하루도 경청하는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